으아, 헷갈린다, 헷갈려. 행성이랑 항성 너무 헷갈려.
아유, 바보. 그것도 모르냐?
뭐? 너 지금 말 다 했냐?
그게 그러니까.
아니야, 나 바보 맞아. 항성이랑 행성도 구분 못하는 바보.
왜 그래, 미안하게.
얘들아, 내가 항성과 행성을 구분하는 방법을 알려줄게. 미니빅터!
미니빅터!
자, 나만 따라와. 우와, 여기가 어디래?
우주인가 봐. 별들 좀 봐.
별은 스스로 빛을 내고 항상 같은 자리에 있는 것처럼 보여서 항성이라고도 불러. 태양은 대표적인 항성이지. 아, 태양 엄청 크다.
어? 저기 좀 봐.
어, 저건 지구잖아. 지구는 태양이라는 항성 주위를 도는 행성이야. 스스로 빛을 내지 못해 태양 둘레를 돌며 태양의 빛을 반사하지.
아라야, 이제 항성이랑 행성이 좀 구분돼?
응, 응. 다 이해했어.
미니빅터, 대단해. 아라를 한 번에 이해시켰어.
<laughs> 이 정도 가지고 쑥스럽게. 그럼 슬슬 돌아갈까?
아라야, 진짜 재미있었지?
응, 나 또 가고 싶어. 미니빅터, 우리 또 가면 안 돼?
난 찬성! 이번 기회에 온 우주를 다 여행하자.
<laughs> 얘, 얘들아, 여행도 좋지만 너희 임무도 해야지.
아라야, 아라야, 너 혹시 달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알아?
음, 누리, 넌 날 어떻게 보고? 그 정도는 당연히. 아, 모르지. 히히히히.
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모르는구나. 그래도 괜찮아. 이 누리님만 믿어.
하여간 잘난 척은.
뭐? 잘난 척? 엄청 재미있는 이야기인데 듣기 싫어?
아니, 아니, 내가 언제? 누리님, 어서 알려주시죠.
첫 번째는 지구가 빨리 자전하다가 커다란 덩어리가 떨어져 나가 달이 되었다는 가설.
<laughs> 그러니까 이렇게 빨리 돌다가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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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지러워.
그, 그렇지.
두 번째는 지구와 부딪힌 천체 중 일부가 달이 되었다는 가설.
그러니까 쾅! 부딪혔다는 거지.
그 외에도 지구와 달이 동시에 만들어졌다거나 근처를 지나던 달을 지구가 잡았다는 등의 가설이 있지.
우와, 누리 진짜 대단하다. 어쩜 모르는 게 없어.
이 정도를 가지고 뭐? 그나저나 알아, 너 이제 보니까 달이랑 좀 비슷한데?
어머, 환하고 예쁜 게 달이랑 닮았나?
그것보단 얼굴이 아주 큼지막한 게 꼭 달덩이 같아.
<laughs> 누리 너!